네, 안녕하세요. 코로나19 극복 마음백신 11탄 친환경 수세미 뜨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중구 자원봉사센터 자원봉사자 김은순입니다. 처음 할 때는 한길 긴뜨기를 바로 뜰 수가 없기 때문에 기둥을 세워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기둥을 한 코로 쳐준다 했잖아요. 하나, 둘, 세 개 만들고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이거를 반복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번째 사슬에 한길 긴뜨기를 떠주면 되거든요. 한 가닥 걸어서 빼고 세 코가 되면 두 코 먼저 빼고 두 코 먼저 빼고, 그리고 사슬 하나 떠주고 밑에도 위에 사슬 하나 떴기 때문에 밑에 사슬 하나 비워줘야 되거든요. 하나, 두 번째 사슬에 한길 긴뜨기 다시 떠줍니다. 한 가닥 걸어서 세 코 되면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이제는 이렇게 편물을 돌려서 반대 방향으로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갔다가, 처음 시작할 때는 항상 하나, 둘, 셋, 넷, 요 한길 긴뜨기 한 자리 여기에다가 그 위에다가 바로 한길 긴뜨기 하나를 떠주면 됩니다. 반대편에서 시작할 때도 사슬 4개, 하나, 사슬 하나 뜨고 요 한길 긴뜨기 한 요 위에 여기 한길 긴뜨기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단. 이때는 이제 이렇게 돌리지 않고 요 밑으로 바로 이렇게 내려가서 여기까지 떠줄 거거든요. 처음에 할 때 짧은 뜨기이기 때문에 짧은 뜨기 기둥 하나 세우고 요 한 칸에 세 번씩 짧은 뜨기를 넣을 거거든요. 하나, 둘, 세 개. 이제 모서리가 나왔잖아요. 모서리는 여기는 한길 긴뜨기고 여기는 사슬 하나이기 때문에 여기는 세 코를 넣어야 되고 여기는 두 코를 넣어야 되거든요. 지금 이렇게 네모가 됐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는 이쪽 부분은 세 코를 넣고 사슬 두 개를 뜨고 사슬 두 개를 뜹니다. 여기가 이제 사슬 짧은뜨기 사슬 짧은뜨기 사슬 요 한 무늬가 두 개, 두 코기 때문에 여기는 두 개만 넣어주는 거예요. 두 개, 한 개, 두 개. 요렇게 해서 계속 두 코씩 두 코씩 두 코씩 해서 끝까지 가잖아요. 끝까지 가면 이제 모서리가 또 나오잖아요. 모서리면 이제 여기는 지금 옆면이니까 세 코, 사슬 두 개 뜨고 이쪽은 두 코 했잖아요. 세 코, 세 코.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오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 지금 하나, 둘, 세 개 하고 여기에 아까 그 시작한 첫 코에 빼뜨기를 해주면 되거든요. 빼뜨기. 빼뜨기는 두 개 다 한꺼번에 빼주는 게 빼뜨기잖아요. 고리는 15코. 하나, 둘, 빼뜨기. 빼뜨기 할 때 아까 여기 구멍에 넣으면 틈이 보인다 해서 여기 마지막 빼뜨기 한 코 잡고 여기에 같이 빼뜨기 빼주면 됩니다. 그리고 사슬 하나 하고 이거 실을 쭉 빼주세요. 이렇게 빼고 여기를 이렇게 코를 줄여주면 요 묶음 매듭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뒤쪽에서 이렇게 이렇게 요 그냥 숨기는 거는 특별한 방법이 없고 숨겨주면 감쪽 같아요. 그리고 가위를 이용해서 잘라주면 완성입니다.